그렇지, 교준 나이스. 그렇지, 교준아 그거야. 자, 컨트롤. 그렇지, 마무리.
Referee 핸들.
선생님, 핸, 선생님 핸들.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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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캔 세워 세워 세워.
주현아, 아까도 너 컨트롤 안 되니까 그런 거야. 사이드! 원이! 가! 가! 눌러. 바로 지금 원이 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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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준! 가! 눌러! 오케이.
아, 코너인데.
아, 뭐 자꾸.
<laughs>
아이, 민준아!
아이.
몇 번째야? 아. 민준! 나와! 어, 주한이가 일로 왼쪽으로 가. 주한아, 발 떼지면 안 된다니까. 몇 번 얘기해.
야, 그 노는 줄 아시는데?
예. 네. 코치들 그 수업, 수업.
어, 취소됐잖아.
예?
취소했잖아.
취소했지 어떻게 알았어, 우리가? <laughs>
야, 그 취소 안 됐으면 오늘 오라 그래가지고 너 혼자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오후, 오후에도 또, 또 있어, 수업이.
아우. 아, 오후 수업도 있어?
예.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서 막어, 도윤아. 그렇지. 오케이, good 패스, 턴! 오케이, 마무리! 하나, 고개 들어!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아니, 여기서 왜 발을 이렇게 왜 떼는 거야, 지금? 그냥 이 상태에서 던지면 되잖아. 몇 번째야, 지금?
미안아 뒤로 와. 미안아 뒤로.
재우, 준비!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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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야, 승! 한 번 더! Good! 야, 이거 뺏기면 바로 가져라니까? 그렇지.
빨리 빨리 지안아 빨리.
Good! 뭐야, 깜짝이야. 뭐야? 도윤! 왼쪽 윙, 왼쪽 윙. 주한이 왼쪽 백. 재윤아, 괜찮아. 한 번 더 해. 너도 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주한아, 점프 뛰어. 우진아, 안 막을 거야? 움직여야지, 막으려면. 어, 우진아.
나 너네 왜 혼났어?
정규야, 그냥 가볍게 차, 하프라인에다 차. 멀리 안 차도 돼.
야, 뒤에서 막으라고. 그렇지. 이런 거. Good!
해, 앞에 넘겨줘, 넘겨줘.
교준! 부딪혀! 그렇지!
그렇지. 하.
교준아, 그거야, 교준아, 그거야.
시현아, 빨리, 시현아, 빨리. 시현아, 빨리. 주한아, 골대로 가. 시현아, 빨리 차. 준비하기 전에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그렇지. 주한. 아, 왜 안 해? 아, 왜 안 해? 야, 왜 끝까지 안 해? 자기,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주한아.
야, 현명아!
더, 더, 더 가. 앞으로 더 가. 주한아, 그냥 거기서 맞아.
건이 더, 건이 더, 건이 더.
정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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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규.
됐어, 지금이야.
걷어내, 걷어내.
가! 지금! 지금!
제발 좀 걷어내라. 정규야, 걷어내, 그래. 주한이
좋아, 마무리! 에이, 레프리!
핸들! 핸, 핸들 핸들. 나이스.
지한아, 재훈이랑 바꿔줄래?
야, 여기 흰색 라인에서 정규야, 흰색, 흰색. 흰색까지 와, 정규야, 흰색까지 오라고. 어, 거기 공을 막아, 공이랑 일자로 가, 공이랑 일자로. 막아. 주한아, 한 번만 드리블 해가지고 골 넣어줘. 김민준! 빨리 와.
교준아, 더 쳐줘. 교준아, 더 쳐줘.
정규야, 주한이 주한이.
그렇지, 주한아!
주한이 드리블. 또 해, 주한아, 같이 수비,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아, 안 보내면 안 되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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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렇지.
시현아 가.
가, 압박. 지훈아, 압박. 그렇지. 아,
또 해, 시현이.
아 이게 왜? 아,
나이스. 방정규 자신 있어? 어,
어 선생님 이게 뭐가 맞지? 아,
윤수 아웃.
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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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사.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지안아 공 잘 봐. 공 잘 봐.
정규야, 정규야, 좀만 천천히. 야, 정규야.
오, 괜찮아.
그렇지.
어이, 거의 좋아.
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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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다.
야, 줘야지, 줘야지. 가자.
시현이, 시현이 던져, 시현이한테.
뒤에서 먹어, 뒤에서.
그렇지.
재훈아.
가. 해.
정재훈 저 자신 있게 해. 괜찮아. 오케이, 교수 해봐. 오케이, 교수 good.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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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서.
어, 돌아.
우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내려와. 현아, 뒤에 십팔 번. 준비해, 야, 시현이랑 준비해. 야, 앞으로 가야 돼, 우리 앞으로. 그렇지. 민준이 좋아. 조금 앞으로 갔어. 우리 조금 더 가는 거야, 앞으로. 뒤에 십팔 번.
그렇지. 가, 가, 건아. 오바이트.
어휴.
뒤에, 재훈아, 너 뒤에.
좋아. 주한아, 앞에 넣어줘. 앞에 넣어줘, 왼발로. 아,
아이고.
시현아, 잘 잡고. 뛰어, 뛰어, 뛰어. 해, 드리블해.
Good, good.
앞에 찬이야, 찬이야, 앞에. 아, 주한이도, 주한이, 주한아, 등져. 주한아, 등져. 그렇지.
박상, 박상! 누르라고!
왜 안 해? 주한아.
아, 왜 안 눌러, 자꾸. 아, 윤현명.
야, 야, 야.
왜 편하게 주냐고, 왜.
이기는데 너네 그렇게 뛸래?
윤현명! 위치라고.
나이스 뛰어, 알았어? 파이팅 넣고. 가, 가, 앞에 가, 앞에 가. 어, 가, 가. 상현이도 앞에 가.
서민준! 보여줘, 너!
가, 정규 너도 가, 정규 너도 가. 정규 거, 정규 때려, 정규야 때려.
아!
그렇지. 가.
아, 왜 끝까지 안 뛰어, 얘들아!
시현아, 시현아, 너가 올려, 너가. 주한아, 골대로 가. 현아, 너 들어가, 현아, 너 들어가. 현아, 너도 들어가. 민수야, 너도 들어가. 야, 야, 시현아.
야, 앞에 막, 앞에 막어. 준명아, 오케이.
어, 있어. 아! 바보야, 야.
빨리 가자!
바보야.
Good. 민준, 붙여. 그렇지. 아이, referee. 진짜. 어이. 오케이. 서민주 good, 서민주 good. 교준, 아니, 아니, 한 명, 한 명, 한 번 더. 교준이 한번 차볼래? 아, 한 명이야, 한 명 차. 주한, 주한아.
아베, 시현이, 아, 얘 차라니까.
아.
아, 정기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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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재훈아, 더 쳐줘.
이겨야 되는데? 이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왜 먹혀갖고 약간 분위기 어수선한 상태에서 먹혔어. 유니폼 교체하고.
그러니까.
컨트롤. Good. 하나 돌아. 봐. Good. 마무리. 어, referee.
어!
손. 손. Referee. 아, 선생님. 뭐, 얼굴 맞았는데.
민준아, 미안하다고 해, 미안하다고. 현아, 일로 와, 현아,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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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이만 가면 되는데 왜?
건이 괜찮아?
한번 해보자. 한번 하자.
시현아, 앞에 넘겨. 시현이한테 넘겨. 그렇지, 시현아, 왜 안 가?
지안아! 잡어! 자! 씨.
그렇지, 이제 시현이가 골대로 가.
오케이, 뭐 해주는 게 어디야. 오케이, 해보자.
시현아, 골대로 가. 시현아, 골대로 줘, 골대. 시현아, 골대. 그렇지.
한 명, 한 명.
뒤로 와, 뒤로 와, 정규야. 현아, 뒤로 와.
민준아, 이거잖아. 왜 그래, 민준아.
그냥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아, 서민주 조용하라고.
안으로 가라고, 안으로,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아,
민준이 거, 민준이.
핸들!
야, 너는 하지 마라. 야. 너? 왜, 왜? 야, 너 때문에, 야, 여기서 차서 골 먹어.
들어가, 민준아.
나와, 나와. 거기 왜 서 있냐? 나와서 서야지, 임마. 나와서 쓰라고, 벽을.
아.
봐라, 야, 니 때문에 지금 프리킥 세 개 준 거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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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헤딩을 해, 임마. 시현아, 골대로 가라니까. 시현아, 골대로 가.
그렇지. 현대 good. 재훈, 재훈 보이죠? 재훈 보이죠? 그렇지. Good, 한 번 더. 압박, 눌러, 눌러.
아우.
그래. 내려와, 빨리 내려와.
얘들아, 얘들아, 빨리 하자.
야, 야, 또 앞에 서야 돼. 야, 야, 하나만 막아줘, 제발. 뒤로 가, 뒤로, 뒤로.
야, 다 눌렀는데.
야, 야, 앞에 쓰라고, 앞에 쓰라고.
재훈아, 부딪혀. 더 붙어.
정민아, 좀 기다렸어야 돼. 계속 발만 이렇게 하니까 먹힌 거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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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점프. 점프! 야, 막아.
이 분, 이 분. 이 분.
주하나, 골대로 가라고. 주하나, 그냥 시현이 골대로 넘겨줘, 알았지? 아, 가! 야, 내가 말려고 하라 말라 했지? 점프하라 그랬지, 말려고 하라 그랬어? 빨리 붙어, 빨리 붙어. 집중해, 야, 몇 번 안 남았어, 집중해. 야, 뒤로 와, 뒤로, 뒤로.
빨리 해, 빨리.
민준아, 더 뒤로 와, 민준아, 뒤로. 주한이 너 헤딩해, 헤딩!
민준아, 너 왜 안 뛰냐?
야, 야, 현아, 네가 차.
같이 떠줘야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현이가 차, 현이가. 현아, 어디로 가라고? 어, 현아. 얘한테 차, 얘한테. 현아, 가운데 가. 차.
아이고.
너네 교체 일로 와.
이십일 번 잡아, 이십일 번! 현아!
가, 한 명, 한 명 같이 help. 같이 help. 오케이! 오케이! 에이! 어우, 사.
근데 이거 파울이에요? 왜요, 왜요, 왜, 왜?
아, 맞아.
빨리 해야 돼, 빨리!
야, 시간 없다, 한 명아.
끝났어.
빨리 하자, 한 명아.
끝났어, 끝났어.
야, 다 들어가. 한 명 빼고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너 들어가. 한 명아, 그냥 마무리야.
아니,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어쩔 수 없어.
또, 점프!
아, 자꾸 절로 가는 거야.
야, 정규가 차, 정규가.
야, 선생님 물론 바로 와라. 십오 분밖에 경기 안 하니까.
제발, 그냥, 붕 뛰어, 붕. 그렇지.
토리 인사하고 와. 응, 토리 인사하고 와, 코치한테. 다들 코치한테 인사하고 오세요.